이재명은 자기 정치 인생을 오로지 돈을 뿌리는 걸로 만들어 왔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성남시장 때부터 지금까지 이재명이 했다는 일들 전부 그냥 예산을 뿌리는 거였습니다. 무상으로 뭘 나눠주고 무상으로 뭘 해주고, 말이 좋아 무상이지 머저리가 아니고서야 그게 사실은 무상이 아니라 내가 시중가보다 더 비싼 돈을 내고 받아오는 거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죠. 안타깝게도 한국엔 그걸 모르는 머저리도 흔하게 보입니다만, 모든 정치적 위기 상황을 이재명은 지금까지 오로지 돈 뿌리는 걸로 해결해 왔어요. 툭 하면 뭘 나눠준다, 뭘 뿌린다, 그리고 누가 거기에 반대를 하면 부자고 기득권이라고 몰아붙였습니다. 이번 총선을 앞두고 이재명이 꺼내든 건 또 돈 뿌리기였어요. 인당 25만 원씩 전 국민에게 주겠다. 사실상 그냥 대놓고 매표 행위를 한 거죠. 누구를 찍으면 고무신을 하나씩 줬다는 시대보다 오히려 썩었으면 썩었지 나아지지는 않은 그런 짓을 아예 공개적으로 대놓고 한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뒤에 숨어서 몰래 25만 원씩 나눠주면 그건 선거법 위반입니다. 그런데 대놓고 25만 원씩 나눠주면 우리는 그걸 공약이라고 부르고 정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미 민주당은 지난 2020년 총선 때도 돈을 뿌려서 상황을 뒤집는 쏠쏠한 장사질을 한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재명은 이번에도 그 카드를 또 쓰겠다고 나선 거예요. 지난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돈을 뿌린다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명분이 없죠. 그래서 그냥 경제가 어려워서 돈을 뿌린다는 개떡 같은 소리를 들고 나온 겁니다. 국민 절반이 자기 자신을 빈민이라고 생각하는 이 나라에서 경제가 어려우니까 돈을 뿌리겠다는 얘기는 사실 이번뿐 아니라 앞으로 1000년이 지나도 똑같이 써먹을 수 있는 핑계인 거예요. 아무 때나 써먹을 수 있는. 국가가 국민에게 돈을 뿌린다는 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마치 뜨거운 아이스크림, 나르는 잠수함 같은 개념인 거예요. 국가는 생산의 주체가 아닙니다. 국가는 그 어떤 가치도 생산하지 않습니다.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정부는 원래 생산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정부는 무슨 돈을 쓰느냐? 세금을 걷어서 씁니다. 그러니 정부가 돈을 나눠준다는 것은 결국 내 돈을 빼앗아가서 나한테 돌려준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지들 월급, 지들 사업비, 수수료로 전부 다 떼고 난 극히 일부만. 오늘은 이 25만 원 현금 살포에 반대하는 경제학 관점에서의 이유를 이야기해 보죠. 세계는 지금 인플레이션과의 전쟁 중이라는 말을 제가 영상에서 여러 차례 했습니다. 이제 코로나의 엔데믹화가 진행된 지도 몇 년이 지났어요. 그 기간 동안 세계 각국은 인플레이션과 싸워왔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 각국의 경제 상황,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양상은 좀 다릅니다. 경제 상황이 아주 좋은 미국 같은 곳은 연착륙을 하는 가운데에서도 소비자 물가가 잡히지 않아서 고생을 하는 중이고, 유럽 경제는 전반적으로 동력을 잃고 추락하는 모양새입니다. 한국은 인플레이션 통제라는 관점에서는 비교적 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체감 경기의 회복은 아직은 멀고 먼 세상의 얘기처럼 들립니다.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은 고통스럽습니다. 기업이건 가계건 마찬가지로 고통을 느껴요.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정부가 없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얘기가 아닙니다. 국민 전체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고금리 시대라고 다들 얘기하는데 고금리가 왜 유지되느냐? 인플레이션과 싸우기 위해서는 통화량을 줄이고 긴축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돈이 돌지 않게 해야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있는 거고, 돈이 돌지 않으니까 삶은 그만큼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삶이 어려우니까 돈을 뿌리자 하고 악을 쓰는 건 불이 났으니까 기름을 부어서 불을 끄자 하고 말하는 꼴인 겁니다. 지금 민주당과 그 따라지들, 아예 당명이 기본소득당인 비례만 두 번째 해먹는 용혜인 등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돈 뿌려도 인플레이션이 심화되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인플레이션은 공급 사이드의 인플레이션이므로 수요 쪽에 돈을 뿌려도 상관이 없다는 말인 겁니다. 공급 인플레이션이니까 돈을 뿌려서 수요가 증가해도 인플레이션이랑 상관이 없다고요. 물가 상승이 없을 거라고요. 저는 이재명, 민주당, 뭐 용혜인 이런 애들이 뭘 알고 떠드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어디에서 단어 몇 개를 주워 들어서 어린 백성들 앞에 그냥 늘어놓으면 백성들이 아, 그렇지, 그 공급 그 저 머시기니까 돈을 줘도 되지 뭐 이럴 거라고 기대를 하고 아무렇게나 그냥 막 떠들어대는 거 아닌지. 지금 세계의 인플레이션은 공급 사이드의 인플레이션, 다른 말로 하면 비용 증가 인플레이션인 것은 맞습니다. 사실입니다. 인플레이션을 견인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하나는 수요 측이고 하나는 공급 측이에요. 수요가 급증하면서 물가가 상승하는 것이 수요 측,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 공급 측에서 비용이 증가해서 벌어지는 것이 비용 증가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다른 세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좌파들이 대표적으로 착각하는 게 뭐냐? 부자 경제와 서민 경제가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어서 부자 경제를 깨 부숴도 서민 경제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부자 경제를 무너뜨려 버리면 부자에게 착취당하던 서민 경제가 더욱 활성화된다. 뭐 이따위 해묵은 개소리들을 자주 늘어놓습니다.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공급 사이드 인플레이션이라서 수요랑은 상관이 없거든요. 돈을 아무리 뿌려도 수요가 아무리 늘어나도 영향이 없거든요. 왜? 공급 사이드 인플레이션이니까. 이건 그야말로 개무식한 헛소리인 거예요.
둘로 나눠져 있는 독립된 요소가 아닙니다. 공급 제약의 완화에 대한 기대, 그리고 동시에 수요 성장의 억제, 이 요소들이 합쳐져서 인플레이션이 감소하는 거예요. 공급자 물가가 잔뜩 올라 있는데 수요까지 증대를 시킨다. 그리고 거기에 돈을 풀면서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까지 생겨났다. 그러면 최악의 인플레 순환이 생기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을 심화시키는. 지금 이재명 측이 주장하는 게 뭐냐? 현찰을 풀어서 저 기대를 끌어올리자고 이야기하는 중인 거예요. 그야말로 무식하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 불이 났으니까 빨리 거기에 기름을 붓고 부채질을 해야 된다고 말을 하는 꼴인 거죠. 이재명이 현금 살포를 이야기할 때마다 늘 주장하는 것이 뭐냐? 승수 효과입니다. 국가에서 뿌리는 돈은 승수 효과가 있어서 100만 원을 뿌려도 그게 100만 원이 아니다. 순환되면서 더 큰 효과를 만든다. 몇 배의 효과를 만든다고요. 재난지원금은 반드시 소비해야 하므로 승수 효과가 크다. 이중지원의 효과가 있다. 이거 이재명이 직접 했던 말들입니다. 이거 생 거짓말이에요. 이재명 기적의 경제학 다들 보셨을 겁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뭘? 헛소리를. 어떤 사람이 호텔을 10만 원에 예약을 해요. 그러면 그 호텔이 10만 원이 들어올 거라고 믿고 10만 원을 쓰고, 또 다음엔 그걸 받은 가구점이 10만 원을 쓰고, 이렇게 10만 원을 쓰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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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한 바퀴 돌았는데 아까 예약을 했던 사람이 예약을 취소합니다. 그러면 돈이 들어온 건 없지만 10만 원이 한 바퀴가 돌면서 모두가 10만 원어치씩 부자가 됐다. 뭐 이런 미친 소리예요. 왜 호텔을 예약했다가 취소했다는 옵션을 넣었느냐? 정부가 뿌리는 돈은 정부가 만든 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아무런 가치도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정부가 내는 돈은 전부 다 남에게서 빼앗아온 돈이에요. 그러니 정부가 10만 원을 그냥 줬다고 해버리면 단순히 멍청한 소리가 아니라 사기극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차마 돈을 지불했다고 말하지는 못한 거예요. 취소를 해버린다는 옵션을 넣은 거죠. 그래서 10만 원이 돌고 돌고 돌아서 모두 10만 원어치씩 부자가 됐다. 이게 바로 승수 효과입니다. 10을 던졌더니 돌고 돌았다고, 돈의 velocity가 증가했다고. 이재명 말대로라면 국가가 뿌리는 현찰은 velocity가 유독 빨라서 승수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물론 거짓말입니다. 한국은행에서 2020년에 거시 계량 모형을 새로 구축했어요. 그런데 이 연구 결과에서 민생지원금 같은 이전 지출, 국가가 뿌리는 현찰의 재정 승수가 몇이었느냐? 0.2였습니다. 0.2. 이게 무슨 말이냐? 국가가 10조 원을 뿌리면 GDP 증가 효과가 고작 2조 원이라고요. 8조 원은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다고요. 이재명은 막 10조를 뿌리면 그게 돌고 돌고 불고 불어서 20조, 30조 막 올라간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정작 GDP 증가는 소비가 늘면 C가 올라가니까 GDP가 늘죠. 그 승수가 고작 0.2라는 거예요. 이재명은 이런 결과를 내놨다고 한국은행 연구원들을 잡아다가 족치려고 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실제 결과가 그렇다고요. 실제 통계, 실제 연구가 그렇다고. 25만 원을 모든 국민에게 신용 체크카드 또는 지역화폐로 지급하면 12조 5천억 정도가 소비로서 경제 활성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른바 승수 효과를 감안하면 더 큰 효과를 가져올 것임을 코로나 때 사례가 증명하고 있다. 이게 이재명을 빠는 경제학 전공자, 경제학 교수는 아니고 경제학을 배웠다는 어떤 다른 교수가 떠드는 말이에요. 실제로. 그런데 아닙니다. 생 거짓말이라고요. KDI에서 코로나 기간 동안 문재인이 뿌렸던 현찰의 소비 진작 효과를 분석했더니 고작 26에서 36% 수준이었습니다. 그 돈이 그대로 돌아온다, 심지어 몇 배로 돌아온다는 저 거짓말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해외 사례를 보더라도 이전 지출은 승수가 몇 배이기는커녕 1조차 나온 적이 없습니다. 대만이 뿌렸을 때 승수 고작 24%, 미국이 뿌렸을 때 승수 20%. 국가가 뿌리는 돈은 괴상하게 빨리 돌고 돌아서 몇 배의 경제 효과를 낸다는 건 이재명의 망상 속에나 존재하는 사기극인 거예요. 그러면 대체 왜 돈을 뿌립니까? 이재명이 지 개인 돈을 뿌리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세수가 계속 모자랍니다. 집계해 놓은 것보다 적게 걷힙니다. 민주당 잡것들은 무슨 부자 감세를 해줘서 그렇다, 이따위 우물안 버러지 같은 소리나 하고 앉았는데 올해 삼성전자가 52년 만에 처음으로 법인세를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왜? 영업 손실이 났거든요. 그것도 10조 원이 넘는 손실이 났어요. 비상경영을 하겠다고 삼성은 임원들 전원이 주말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이 판국에 저 조선놈들은 앉아서 부자 감세 때문이다 이 타령이나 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가 위기에 빠졌는데 기업은 부자니까 기업한테 세금을 더 걷어라 이딴 소리나 하고 앉았다고요. 결국은 유일한 길은 뭐냐? 돈을 뿌리는 유일한 길은 뭐냐? 국채를 발행하는 수밖에요. 국채 발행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국민 앞에 달아놓고 빚을 지겠다는 거예요. 지 돈이 아니라 내 돈을 쓰겠다는 거라고. 지금 국채 10년물 금리가 3.6에서 3.7% 정도 됩니다. 13조 원이면 1년에 이자가 5천억 원이에요. 그걸 누가 내냐고. 누가 냅니까? 이재명이 냅니까? 민주당이 냅니까? 아니면 이재용 회장이 냅니까?
이재명 단 한 놈의 망상과 거짓말이 전 국민에게 조단위의 빚을 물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나라냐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한 놈이 이런 짓을 벌일 수 있는 것은 정상 국가의 모습이 확실히 아니죠. 그래놓고 인플레이션이 더 심화되면 그때 가서 이재명은 누구 탓을 할까요? 자기 생각이 짧았다고, 자기가 국민 여러분들을 빚과 고금리의 도탄에 빠뜨렸다고 죄송하다고 사과를 할까요? 아니죠. 천만에 정부 탓이나 하고 앉아 있겠죠. 이재명은 25만 원 현금 살포가 포퓰리즘이라고 비난이 쏟아지자 뭐라고 말을 하느냐? 이건 포퓰리즘이 아니다. 국민 다수에게 필요한 정책은 포퓰리즘이 아니다. 이런 희대의 개소리를 남기셨습니다. 포퓰리즘의 사전적인 의미가 바로 그거예요. 많은 사람에게 표를 팔아먹는 짓, 표를 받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표를 받겠다고 빚을 지고, 표를 받겠다고 미래를 똥통에 쳐넣는 그게 바로 포퓰리즘이라고요. 포퓰리즘은 일시적으로 반드시 다수에게 혜택이 돌아갑니다. 다수에게 혜택이 돌아가지 않으면 포퓰리즘, 표팔리즘이 성립할 수 없잖아요. 지난 대선 때도 이재명은 뭐라고 했느냐? 당시에도 돈을 뿌리려다가 반대에 부딪히니까 국민 90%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정책인데 왜 반대를 하냐? 이따위 소리를 했었습니다. 10%는 돈을 털리거나 말거나 90%는 돈을 받는데 왜 반대하냐고. 이게 이재명의 사고방식인 거예요. 그리고 그게 바로 포퓰리즘이라고. 사전적인 의미의 포퓰리즘. 대한민국이 지금 이 꼬라지인 겁니다. 정치는 없어지고 표장사만 남았어요. 미래는 없어지고 표장사만 남았어요. 어차피 앞으로는 대한민국은 이재명이 불편해하지 않는 방향으로 국정이 운영될 테니까 이재명이 바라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겠죠. 그러나 적어도 우리는 기억을 합시다. 이게 잘못된 짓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에 반대했었다는 것을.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